6장 감사보고서. 먼저 적정 의견의 감사보고서는 제목은 독립된 감사인의 보고서. 이에 수신인은 ABC 주식회사의 주주귀중 또는 다른 적합한 수신인을 여기 적으면 되고, 그다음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보고. 첫 번째 단락 첫 번째 단락은 감사 의견. 1. 우리는 ABC 주식회사 이하 회사 ABC 주식회사의 재무제표를 감사하였습니다. 2. 해당 재무제표는 2001년 12월 31일 현재의 재무상태표, 동일로 종료되는 보고기간의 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 흐름표, 그리고 유의적인 회계정책의 요약을 포함한 재무제표의 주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 우리의 의견으로는 별첨된 회사의 재무제표는 회사의 2001년 12월 31일 현재의 재무상태와 동일로 종료되는 보고기간의 재무성과 및 현금 흐름을 한국 채택국제회계기준에 따라 중요성의 관점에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감사 의견은 총 2 플러스 1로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 단락 감사 의견 근거. 1. 우리는 감사 기준에 따라 감사를 수행하였습니다. 2. 이 기준에 따른 우리의 책임은 이 감사보고서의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 단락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3. 우리는 재무제표 감사와 관련된 국제윤리기준과 함께 대한민국의 윤리적 요구사항에 따라 회사로부터 독립적이며 그러한 요구사항과 국제윤리기준에 따른 기타의 윤리적 책임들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4. 우리가 입수한 감사 증거가 감사 의견을 위한 근거로서 충분하고 적합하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감사 의견 근거는 총 4개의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다. 핵심 감사사항. 핵심 1. 핵심 감사사항은 우리의 전문가적 판단에 따라 당기 재무제표에서 가장 유의적인 사항들입니다. 2. 해당 사항들은 재무제표 전체에 대한 감사의 관점에서 우리의 의견 형성 시 다뤄졌으며 우리는 이러한 사항에 대하여 별도의 의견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3. 우리는 감사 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에 추가하여 아래에 기술된 사항을 이 감사보고서의 커뮤니케이션한 핵심 사항으로 결정하였습니다. 4는 핵심 감사사항 내용들. 핵심 감사사항은 4개의 단락으로 첫 번째는 핵심 감사사항 의미, 두 번째는 재무제표 전체 관점이며 우리는 의견 제공하지 않는다는 것, 세 번째는 감사의견 단락 기술에 추가한다는 것.
다음에 재무제표에 대한 경영진과 지배기구의 책임 단락. 1. 경영진은 한국채택국제회계 기준에 따라 이 재무제표를 작성하고 공정하게 표시할 책임이 있으며 2. 부정이나 오류로 인한 중요한 왜곡 표시가 없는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데 필요하다고 결정한 내부 통제에 대해서도 책임이 있습니다. 3. 경영진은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회사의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을 평가하고 해당되는 경우 계속기업 관련 사항을 공시할 책임이 있습니다. 4. 그리고 경영진이 이 기업을 청산하거나 영업을 중단할 의도가 없는 한 또는 그 외에 다른 현실적인 대안이 없는 한 회계의 계속기업 전제의 사용에 대해서도 책임이 있습니다. 5. 지배기구는 회사의 재무보고 절차의 감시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경영진과 지배기구의 책임 단락은 5개의 단락으로 2 플러스 2 플러스 1, 경영진의 책임 2개, 계속기업 관련된 책임 2개, 지배기구의 책임 1개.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 1. 우리의 목적은 재무제표에 전체적으로 부정이나 오류로 인한 중요한 왜곡 표시가 없는지에 대하여 합리적인 확신을 얻어 우리의 의견이 포함된 감사보고서를 발행하는 데 있습니다. 2. 합리적인 확신은 높은 수준의 확신을 의미하나 감사 기준에 따라 수행된 감사가 항상 중요한 왜곡 표시를 발견한다는 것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3. 왜곡 표시는 부정이나 오류로부터 발생할 수 있으며 왜곡 표시가 재무제표를 근거로 하는 이용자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개별적으로 또는 집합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이 합리적으로 예상된다면 그 왜곡 표시는 중요하다고 간주됩니다. 이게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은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첫 번째는 합리적인 확신을 얻는다는 것, 얻어 의견 감사 보고서를 발행한다는 것, 두 번째는 합리적 확신의 개념, 세 번째는 왜곡 표시와 중요성 개념. 그다음 마지막으로 쭉쭉쭉 나오고, 이 독립된 감사인의 감사보고서에 근거가 된 감사를 실시한 업무 수행이사는 땡땡땡입니다. 땡땡 회계법인 대표이사 누구누구누구, 그다음 감사인의 주소, 마지막으로 감사보고서 1. 이렇게 적정 의견 보고서였고, 그다음 한정 의견 보고서는 똑같이 적정 의견이랑 제목은 똑같이 독립된 감사인의 보고서며 ABC 주식회사 수신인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보고에서 첫 번째 적정에는 감사 의견 단락이었던 게 여기는부터 이제 한정 의견 단락으로 나온다. 얘도 2 플러스 1이지만 여기에도 첫 번째 2는 같다. 우리는 ABC 주식회사 연결재무제표로 감사하였고 해당 연결제표는 연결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자본변동 현금흐름표, 주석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의견으로는 별첨된 회사의 재무제표는 이 감사보고서의 한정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제외하고는 연결회사의 2001년 12월 3월 31일 현재의 재무상태와 동일로 종료되는 감사보고 기간의 연결성과 및 재무현금흐름을 한국채택 기준에 따라 중요성의 관점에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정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이 미칠 수 있는 영향을 제외한다는 것 첫 번째. 그 다음 한정의견 근거 단락. 한정의견 근거에 대한 내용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적정의견 보고서와 동일. 쭉 근거 나오고 우리는 감사 기준에 따라 감사를 수행하였습니다. 이 기준에 따른 우리의 책임은 이 감사보고서의 연결재무제표의 감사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 단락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연결재무제표와 감사와 관련한 대한민국의 윤리적 요구사항에 따라 연결회사로부터 독립적이며 그러한 요구사항에 따른 기타의 책임들을 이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입수한 감사 증거가 한정의견을 위한 근거로서 충분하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쭉 핵심 감사사항 나오고 경영진과 지배기구의 책임 동일, 감사인의 책임 동일. 핵심 감사사항을 할 때는 첫 번째 똑같이 먼저 전문가적 판단에 따라 가장 유의적인 사건들인 것이고 핵심 감사사항이, 두 번째는 연결재무제표 전체 관점에서 다뤄졌으며 별도 의견 제공하지 않는다. 세 번째에서 우리는 한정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에 추가하여 아래에 기술된 감사사항을 이 감사보고서의 커뮤니케이션할 핵심 감사사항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이게 나머지는 다 똑같다. 부적정 의견의 예시. 부적정 의견도 제목은 마찬가지로 독립된 감사인의 보고서, 그 다음에 수신인이 나오고 연결재무제표에 대한 감사의 보고, 단락 제목은 부적정 의견으로 얘네 2 플러스 1에서 2는 앞에 2는 똑같다. 우리는 ABC 주식회사의 그 종속기업들의 연결재무제표로 감사하였습니다. 해당 연결재무제표는 땡땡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의 의견으로는 별첨된 연결회사의 연결재무제표는 이 감사보고서의 부적정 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의 유의성 때문에 중요성의 관점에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2 플러스 1 부적정 의견의 근거 단락, 부적정 의견의 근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우리는 감사 기준에 따라 감사를 수행하였습니다. 이 기준에 따른 우리의 책임은 이 감사보고서의 연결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 단락에 기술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연결재무제표 감사와 관련된 대한민국의 윤리적 요구사항에 따라 연결회사로부터 독립적이며 그러한 요구사항에 따른 기타의 윤리적 책임들을 이행하였습니다. 우리가 입수한 감사 증거가 부적정 의견을 위한 근거로서 충분하다고 적합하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부적정 의견을 근거라는 거. 그 다음에 핵심 감사사항. 우리는 부적정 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을 제외하고는 감사보고서의 커뮤니케이션이나 다른 사항은 없다고 결정하였습니다. 이 단락 근거 이름이 바뀐다는 것. 그 다음에 나머지 사항들은 쑥 다 똑같다. 경영진 책임, 감사인 책임. 의견 거절 보고서. 제목은 똑같이 독립된 감사인의 보고서고 그 다음에 수신인이 나오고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보고. 첫 번째는 의견 거절 단락. 1. 우리는 ABC 주식회사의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2. 해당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그 다음에 동일로 보고, 보고 손익계산서, 자본변동과 현금흐름표, 그리고 유의적인 회계정책의 요약을 포함한 재무제표의 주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별첨된 회사의 재무제표에 대하여 의견을 표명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감사 보고서의 의견 거절 단락에서 기술된 사항의 유의성 때문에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 의견의 근거를 제공하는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2 플러스 2. 다음 의견 거절 근거 단락. 첫 번째로 의견 거절의 근거가 쭉 나오고 여기에는 의견 거절 근거만 쑥 나오면 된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감사인의 책임과 윤리적 요구사항 충분하고 적합했다. 막 이런 얘기는 여기선 언급하지 않는다는 거. 핵심 감사 사항. 의견 거절일 땐 핵심 감사 사항을 기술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경영진과 지배기구의 책임은 적정보고서 동일. 재무제표 감사에 대한 감사인의 책임. 1. 우리의 책임은 회계감사 기준에 따라 회사의 재무제표를 감사하고 감사보고서를 발행하는 데 있습니다. 2. 그러나 우리는 이 감사보고서의 의견 거절 근거 단락에서 기술된 사항의 유의성 때문에 해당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 의견의 근거를 제공하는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할 수 없었습니다. 3. 우리는 그러한 재무제표 감사와 관련된 대한민국의 윤리적 요구사항에 따라 회사로부터 독립적이며 그러한 요구사항에 따른 기타의 윤리적 책임들을 이행하였습니다. 윤리적 책임이나 이런 게 감사인의 책임 단락에서 나온다는 거. 마지막 이제 남은 것은 다 동일.
2. 업무수행이사의 이름을 공시하지 않아도 되는 예외. 업무수행이사의 이름을 공시하는 것이 개인의 안전에 대한 유의적 위험을 발생시킨다고 합리적으로 예상하는 경우 업무수행이사의 이름을 공시하지 않고 이때 감사인의 의도를 지배기구와 논의한다. 2-1. 이러한 경우 문서화할 사항. 이발논. 1. 업무수행이사의 이름을 기재하지 않는 경우 그 이유. 2. 유의적 위협의 발생 사실과 내용. 3. 지배기구와 논의한 내용. 이 세 가지를 문서화해야 된다. 사항. 핵심 감사사항 결정 기준. 1단계. 회사 지배기구와 커뮤니케이션할 사항들 중에서. 2단계. 감사인이 특별히 주의할 사항, 즉 유의적 감사인 주의를 요구한 사항들을 설정. 3단계. 이 중에서 감사에서 가장 유의적인 사항들, 즉을 핵심 감사 사항으로 선정. 2. 유의적 감사인 주의를 요구하는 사항. 중추사. 기역. 중요 왜곡 표시 위험이 더 높게 평가되거나 유의적 위험으로 식별된 분야. 니은. 추정 불확실성이 높은 것으로 식별된 회계 추정치를 포함하여 유의적 경영진 판단이 수반된 재무제표 분야와 관련되는 유의적 감사인 판단. 디귿. 보고 기간 중 발생한 유의적 사건이나 거래가 감사에 미치는 영향. 3. 가장 유의적인 사항, 즉 상대적인 중요성을 결정할 때 고려하는 사항들. 6가지로 지중회수 필통. 기역. 지배기구와 커뮤니케이션 성격, 범위, 빈도 등 고려. 니은. 상대적 유의성을 결정할 때 고려할 기타 사항들. 1. 재무제표에서 해당 사항의 중요성. 2. 경영진의 회계정책 선택에 수반되는 복잡성이나 중요성. 3. 해당 사항과 관련된 부정이나 오류로 인한 수정 왜곡 표시와 집계된 미수정 왜곡 표시의 질적 또는 양적 성격과 중요성. 4. 해당 사항을 다루기 위해 필요한 감사 노력의 성격과 범위. 6. 5. 식별된 통제 미비점의 심각성. 마지막, 감사 증거를 입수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의 성격과 심각성. 4. 핵심 감사 사항으로 결정된 사항이 감사 보고서에 커뮤니케이션 되지 않는 상황. 기역. 법규에서 해당 사항에 대한 공시를 배제한 경우. 니은. 극히 드문 상황에서 해당 사항을 감사보고서에 커뮤니케이션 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부정의 결과가 그러한 커뮤니케이션의 공익적 효익을 훨씬 넘어설 것으로 합리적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감사인이 감사보고서에서 해당 사항을 커뮤니케이션해서는 안 된다고 결정한 경우. 이때 참고사항으로 기업이 해당 사항에 관한 정보를 이미 공시한 적 있는 경우에는 핵심 감사사항으로 감사보고서에 기술해야 된다.
CAM에 대해서 감사보고서 적는 형태. 일반적인 경우, 즉 적정 의견이 나가고 CAM도 존재하는 경우. 핵심 감사사항. 핵심 감사사항은 우리의 전문가적 판단에 따라 당기 재무제표 감사에서 가장 유의적인 사항들입니다. 해당 사항들은 재무제표 전체에 대한 감사의 관점에서 우리의 의견 형성 시 다루어졌으며 우리는 이러한 사항에 대하여 별도의 의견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3. 우리는 감사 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에 추가하여 아래에 기술된 사항을 감사 보고서에서 커뮤니케이션할 핵심 감사 사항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쭉 핵심 감사 사항 기술 나오고, 즉 요약하자면은 판유재별 그리고 3번은 근거 나오고 4번은 핵심 감사 사항 내용 총 4개. 5-2 CAM이 아닌 다른 사항, 즉 한정의견이나 부적정 의견으로 감사 의견이 변형된 경우, 주로 한정의견. 똑같이 핵심 감사사항. 핵심 감사사항은 우리의 전문가적 판단에 따라 당기 재무제표의 감사에서 가장 유의적인 사항들입니다. 2. 해당 사항들은 재무제표 전체에 대한 감사의 관점에서 우리의 의견 형성 시 다루어졌으며 우리는 이러한 사항에 대하여 별도의 의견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똑같고, 3. 우리는 한정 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에 추가하여 아래에 기술된 감사사항을 이 감사 보고서에서 커뮤니케이션할 핵심 감사사항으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쭉 그에 대한 내용. 5-3 세 번째 경우에 CAM이 없고 부적정 의견, 한정 의견 또는 계속기업 관련된 불확실성 단락이 존재하며 이때 CAM은 없는 경우. 핵심 감사사항. 우리는 한정 의견 근거 단락에 기술된 사항을 제외하고는 감사 보고서에 보고해야 할 핵심 감사 사항은 없다고 결정하였습니다. 그 마지막 케이스, CAM도 없고 부적 한정 또는 부적정 그리고 계속기업 가정도에 대한 근거도 별도 단락도 없는 경우. 핵심 감사사항. 우리는 감사보고서에 보고해야 할 핵심 감사사항이 없다고 결정하였습니다. 6. 핵심 감사사항과 관련하여 지배기구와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는 내용. 1. 감사인이 핵심 감사사항이라고 결정한 사항들. 2. 해당되는 경우 해당 기업과 해당 감사의 사실과 상황에 따라 감사보고서에 커뮤니케이션할 핵심 감사사항이 없다는 감사인의 결정.
강조 및 기타 사항. 1. 강조 및 기타 사항의 정의. 강조사항이란 재무제표에 적절하게 표시되거나 공시되었지만 이용자가 재무제표를 이해하는 데 근본이 될 정도로 중요하다고 판단되어 감사인이 이러한 사항을 언급하는 감사보고서에 포함된 문단. 기타 사항. 재무제표에 표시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사항으로서 이용자가 감사, 감사인의 책임 또는 감사보고서를 이해하는 데 관련성이 있다고 판단되어 감사인이 이러한 사항을 언급하는 감사보고서에 포함된 문단. 2. 강조사항과 기타 사항이 필수로 들어가는 항목들. 강조사항을 무조건 기재해야 되는 상황. 1. 감사 업무 조건의 합의. 2. 후속 사건. 3. 특정 목적 재무제보고 체계에 따라 작성된 재무제표 감사. 기타 사항 문단을 기재해야 되는 상황. 1. 후속 사건. 2. 비교정보, 즉 대응수치 및 비교재무제표 작성법. 3. 감사받은 재무제표를 포함하고 있는 문서 내에 기타 정보와 관련된 감사인의 책임. 비교 표시 재무제표. 1. 비교 정보에 대한 감사 절차. 이 비교 정보에 대해서는 감사인은 전제, 회, 중수. 1. 비교 정보가 전기에 표시되었던 금액 및 기타 공시와 일치하는지 또는 적절한 경우 재작성된 금액 및 기타 공시와 일치하는지 여부. 2. 비교 정보에 반영된 회계 정책이 당기의 회계 정책과 일관성이 있는지, 회계 정책의 변경이 있었다면 그러한 변경이 적절히 회계 처리되고 적절하게 표시 및 공시되어 있는지 여부. 3. 당기의 감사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비교 정보에 대한 중요한 왜곡 표시 가능성을 알게 된 경우 해당 상황에 필요한 정도의 추가적인 감사 절차를 수행. 4. 전기재무제표가 수정되었다면 비교 정보가 수정된 재무제표와 일치하는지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5. 계속감사인 경우 후속 사건에 대한 감사 절차도 준수해야 되고, 만약 초도감사라면 기초잔액에 대한 감사 절차를 수행해야 된다. 2. 초도감사의 경우 기초잔액에 대한 감사 절차, 즉 기초잔액에 대한 감사 목적. 마제회 전대당특. 기역. 전기의 마감 잔액이 정확하게 당기로 이월되었는지 또는 해당되는 경우 재작성되었는지 여부를 결정함. 니은. 기초잔액에 적합한 회계정책이 반영되었는지 결정. 기초잔액에 반영된 회계정책이 당기재무제표에 일관되게 적용되고 있는지 확인. 회계정책이 변경되었다면 해당 내용이 재무보고체계에 따라 적절하게 처리, 표시 및 공시되었는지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해야 된다. 디귿. 다음의 절차 중 하나 이상을 수행해야 된다.
1-1. 재무제표가 감사받은 경우 기초잔액에 대한 증거를 입수하기 위해 전임감사인의 감사조서를 검토함. 1-2. 전임감사인의 감사문서, 감사조서를 검토하지 못하는 경우 대체적 절차를 수행함. 2. 당기에 수행된 감사 절차가 기초잔액에 관련된 증거를 제공하는지 여부를 평가함. 3. 기초잔액과 관련된 증거를 입수하기 위하여 특정의 감사 절차를 수행함. 2-1. 전임감사인의 감사문서를 검토하지 못한 경우 대체적인 절차. 매출채권이나 매입채무 같은 경우 당기 중 회수내역 또는 지급내역을 검토함. 재고자산. 1. 당기 재고자산 실사에 입회하고 그 결과를 기초재고 수량과 조정함. 2. 기초재고자산의 항목을 평가하기 위한 감사 절차를 수행함. 3. 매출 총이익과 기관귀속에 대하여 감사 절차를 수행함. 비유동자산, 즉 공장, 설비자산 같은 거, 기초잔액의 근거가 되는 회계 기록과 기타의 정보를 조사, 즉 등기부등본 같은 거 확인. 투자자산, 장기부채인 경우 1. 기초잔액의 근거가 되는 회계기록과 기타의 정보를 조사. 2. 제3자로부터 확인, 즉 외부조회. 3. 전기 초도감사에서 전기재무제표를 타 감사인이 감사한 경우 이때 기초잔액에 왜곡 표시가 있다면은 먼저 수행해야 되는 절차, 적합한 수준의 경영진 그리고 지배기구의 모든 구성원이 그 기업의 경영에 참여하고 있지 않은 한 지배기구와 왜곡 표시를 커뮤니케이션한다. 즉 경영진, 적합한 수준의 경영진과 지배기구와 왜곡 표시에 대한 커뮤니케이션. 2. 전임감사인에게 알리도록 요청해야 한다. 이때 전임감사인에 의하여 전기재무제표가 재발행되었다면은 감사인은 당기 재무제표에 대해서만 의견을 표명하면 된다. 전기재무제표가 재발행되지 않는 경우 감사인은 당기 재무제표에 대해서만 감사 의견을 표명하고 이때 기타 사항 문단을 포함한다. 기타 사항 문단에 들어가는 내용은 전위일수. 1. 전기재무제표는 전임감사인이 감사하였음. 2. 전임감사인이 표명한 감사의견의 유형, 그리고 해당 의견이 변형되었으면 그 이유. 3. 감사인의 감사보고서일. 전임감사인의 감사보고서일. 4. 전임감사인은 수정 전 재무제표에 대하여 의견을 표명했다는 사실. 이렇게 네 가지를 해야 되고, 만약에 이 4번에서 조정사항들에 대해서 이게 수정사항에 대해서 단기 이게 조정했고 거기에 대한 조정에 대한 충족 감증이 입수가 되었다면 해당 조정사항들은 적절하며 바르게 적용되었다는 말도 포함시킬 수 있을 것이다.
기초잔액의 왜곡 표시가, 초도감사인데 기초잔액의 왜곡 표시가 뭐 없는 경우 수행 절차는 뭐 따로 없고, 전기재무제표 재발행되었으면 뭐가 됐든 이제 당기재무제표에 대해서만 의견을 표명하고, 전기재무제표가 재발행되지 않았다면은 이제 기타 사항 문단에 점위 1 이 세 가지만 포함시킨다. 전기에 감사를 초도 감사인데 전기에 감사를 받지 않은 경우 기타 사항 문단으로 비교 재무제표는 감사받지 아니하였다는 내용을 포함한다. 기초 잔액에 대하여 감사인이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하지 못한 경우, 만약 기말 잔액에 대해서는 충분하고 적합한 감사 증거를 입수하였다. 그렇다면 법규에서 허용하는 범위에서 재무 상태에 대해서는 적정, 재무 성과와 현금 흐름에 대해서는 한정 또는 의견 거절, 이렇게 의견을 분리하여 표명할 수 있다. 기말 잔액 또한 충족 감증을 입수하지 못했다면 당기 감사인은 당기의 모든 재무제표에 대하여 한정 또는 의견 거절을 표명한다.